이제 신도분들이 매달 초값을 올리고 가세요. 그게 굿값이 차이가 엄청 커요. 정말 어마무시하게 커요. 제사 잘 지내. 제사만 잘 지내도 너 굿 안 해도 돼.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벼락대신입니다.
네, 선생님, 무속인 분들을 찾아갔을 때 보통 힘든 일이 있어서 찾아가잖아요.
응. 그렇죠.
근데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갔을 때 안 좋은 소리를 많이 듣고 싶지는 않아요.
응. 그쵸.
근데 사실 좋은 소리만 듣고 올 수는 없잖아요. 정말 안 좋은 일이 있으면 그랬을 때 비방법을 돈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시기도 하지만 정말 굿을 해야 되는, 돈을 써야 되는, 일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을 때 현실적인 상황에서 금전적인 부분에 부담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음. 그렇죠.
손님 입장으로.
음.
그런 거에 대해서 저는 좀 궁금해요.
음.
굿을 해야만 하는 사람이면 어떤 선생님한테 어떻게 해야 될까? 비용적인 부분은 어떻게 될까?
음.
방법이 여러 개가 있잖아요. 굿, 치성, 부적, 초.
음. 어, 일단 초는 거의 이제 신도분들이 매달 초값을 올리고 가세요. 자기의 초가 안 꺼지게.
음.
그럼 무당은 매일 빌죠. 신령님께. 이분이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세요도 하고, 또 이제 진욱이나 이런 거 이제 갓 돌아가신 분들 아니면 돌아가신 분들 이제 천도하는 거 그런 거 이제 바리공주나 이제 진욱이가 다 같은 의미인데 그게 굿값이 차이가 엄청 커요. 정말 어마무시하게 커요. 그러니까 일반인 분들이 하기는 좀 부담스럽죠, 많이. 현실적으로 진짜 이게 돈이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요즘에 먹을 때거리도 없는데 어떻게 굿을 하고 살아. 근데 정말 굿 아니면 안 되는 분들도 계세요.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돈이 많은데도 아, 초 하나만 켜고 무당이 빌어도 충분히 될 일이 있어. 그런 분들도 있고, 이제 맞고 가자는 의미에서 치성도 많이 하시는 분이 있고, 아니면 산에 가서 기도를 이렇게 받아서 가는 분들도 있는데, 이게 가격이 선생님들 집집마다 다 틀리잖아요. 근데 이제 그거는 재물값, 상 차리는 값, 인건비 그런 거에서 차이가 많이 나요. 그리고 무당이 몇 명이 들어오냐에 따라 또 틀려요. 당연히 무당이 열 명 왔어. 그럼 인건비만 해도 천이 되겠지. 근데 두세 명, 거의 한 네 명, 다섯 명. 왜냐면 굿이라는 거는 사오기자가 들어와야 돼요. 기본 예법이. 그렇기 때문에 네 명, 다섯 명이 무조건 들어오셔야 되니까 굿은 당연히 굿값이 뭐 몇백에서 몇천도 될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치성은 혼자 합니다. 응, 무당 혼자서 하니까 그만큼 재물을 차리는 것도 작아질 거고, 상도 또 이제 혼자 일하니까 인건비도 확실히 뚝 다운될 거고, 그래서 차이가 많게는 열 배 차이도 나요. 근데 이제 손님들이 이렇게 오면 저는 뭘 어떻게 해야 될까, 운맞이 같은 경우나 뭐 안 좋은 일이나 뭐 조상일이나 굿하고 치성하고 초 안 켜도 난 그래, 그 사람들한테. 그럼 제사 잘 지내. 제사만 잘 지내도 너 굿 안 해도 돼. 근데 요즘에 이제 제사들을 잘 안 지내시잖아요. 자기는 아침, 점심, 저녁 먹고 어제 밥 먹었는데 오늘 또 먹고, 조상님들도 귀신들도 배고파요. 그래서 이제 제사도 잘 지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행사들이 있어요. 백중, 뭐 칠월 칠석 이런 것처럼 그런 것만 잘 지내고 다니시면 솔직히 굿 그렇게 비싼 돈 들여서 안 하셔도 되거든요.
음,
근데 또 그게 있어. 자기의 마음? 나 이천만 원짜리 이랬어. 나 천만 원짜리 이랬어. 아, 이거 하면 된댔어. 그래놓고 자기는 간절함도 없어. 돈 있으니까 돈, 돈 질리는 거야. 빚을 냈든 자기 통장에서 찾아왔든 상관없이 자기는 돈 냈으니까 어, 나 이거 언제 돼? 막 이런 사람 있어. 그 순간부터 걔는 입으로 옥 진 거야. 근데 우리가 항상 다른 선생님들은 모르겠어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요. 석 달 열흘은 빌어봐라. 그래놓고 내 탓을 하든 조상 탓은 그때 가서 하자. 근데 이제 그 안에 다 모든 게 원하는 게 해결이 되고 이제 뭔가 본인이 느껴지고 해서 되긴 하지만, 내가 정말 먹을 때까지도 없어. 근데 조상님한테 막말로 할아버지 할머니 내 부모 옷은 해드리고 싶어. 자기한테 돈 백만 원은 남들한테 몇천만 원의 값어치야. 근데 정말 그 간절함이 있는 분들은요, 다른 분들은 아, 비싸서 못해요, 아니면 뭐 어, 그거요? 뭐 해주세요 이렇게 하지만, 정말 이 마음이 간절한 분은 저 사실 백만 원밖에 없는데 이거라도 어떻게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저희 부모님 밥이라도 해서 어떻게 올릴 수 없을까요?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분들은 그거 말하는 순간 일하기 전부터도 덕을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마음가짐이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내가 백만 원짜리, 천만 원짜리, 이천만 원짜리, 뭐 일억 이런 게 중요하다고 생각은 하지 않아요. 응, 그 제갓집에 손님들의 마음. 무당은 백 퍼센트는 없어요. 무당이 비는 거와 손님이 비는 거와 합쳐져서 백 퍼센트가 있다고 보거든요.
네.
무당 하나만, 나 혼자서 맨날 열심히 집에서 빌면 뭐해.
음.
손님은 신경도 안 쓰는데, 나 이랬으니까 신경 안 쓰고 있는데 같이 빌어야죠. 그래서 백 퍼센트를 만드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무언가 빌어야 할 때 어떤 선생님을 찾아가면 좋겠다, 이런 꿀팁 하나.
음. 그냥 자기 사정 알아주고 진심으로 날 빌어줄 사람인지, 내가 이 선생님하고 마음도 맞아야 같이 비는 거잖아요. 서로가. 그러니까 다 맞는 분이 있고 안 맞는 분이 있어요. 손님들도 음, 나하고 맞는 선생이 있고 안 맞는 선생이 있고, 나하고 일단은 무조건 잘 맞고 성격도 맞아야 될 것이고, 그런 게 맞아야 일단 대화가 될 거 아니에요. 그렇게 나한테 맞는 선생님들을 찾아가셔서 부적이 됐든 치성이 됐든 굿이 됐든 초가 됐든 이렇게 상담 받으시고 꼭 해야 된다면 하시고, 안 해도 될 건 그냥 이렇게 빌어서라도 개운하시면서 좀 인생이 밝아지셨으면 좋겠어요.
음, 감사합니다.
네.